네, 오 주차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잘 지냈죠? 삼 주, 사 주 때 영상 제가 거의 열 개 부분으로 다 찍어서 올렸는데 학생들이 놓치지 않고 다들 꼼꼼하게 본 것 같아서 선생님이 어, 깜짝 놀랐어요. 지난주 영상에 어떤 학생들 손 모양이 너무 동그래서 완전히 동그랗게 하고 심지어 어떤 학생들은 도, 네, 뭐 이러면서 걔 이름도 부르면서 하는데 너무 귀여워서 <laughs> 진짜 상 주고 싶어. 너무 착해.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네, 이번 강의는요, 아주 쉬운, 쉬운 작품, 뭐 작품이라 하기보다는 우리가 알고 있는 애기들 치는 우리 어렸을 때 쳤던 나비야, 붕붕붕, 뭐 작은 별, 이런 것에 우리의 손 모양을 응용해서 넣어볼 거예요. 우선 그것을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먼저 했었던 그런 손 모양 기본 자세들 지금 다시 한번 설명 정확하게 해줄 테니까 선생님 손하고 똑같이 복사를 할 수 있도록 우리 학생들이 노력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손 모양만 복사를 해도 나중에 어, 손 모양 되게 좋다. 어디서 배웠어요? 이런 소리를 듣는 게 어, 선생님한테는 사실은 음, 바램이에요. 우리 학생들이 기본으로 피아노 대학에서 부전공했는데 어, 이공이라는 선생님한테 배웠는데 어, 그 선생님이 기초를 정말 잘 가르쳐서 내 손 모양이 이렇게 좋아요 하는 그런 말을 듣는 게 저의 바람이고 목표예요. 우리 학교 학생들 전부가 제 손을 거쳐서 부전공을 어, 공부하고 졸업하고 나갔을 때 그때 피아노를 아무렇게나 치는 게 아니라 아무리 전공 자기의 전공이 아니라 하더라도 정확하게 피아노의 기본을 알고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연구하고 찍는 거는 학생들 여러분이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어, 음, 과거에 우리 어린 아이들 전공을 시작하기 위한 어린 아이들이나 어, 영재 아이들을 가르쳐 본 그런 어, 경험을 바탕으로 그때 가르쳤던 모든 기본을 여기에다 넣을 테니까 우리 학생들이 제가 주는 모든 소스를 다 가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바라는 건 다 그거 한, 가, 한 가지니까 잘 지켜오고 따라왔으면 좋겠어요. 네, 우선 우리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손의 모양에 대해서 연구했었던 기억이 나요. 그쵸? 엄지 모양 이렇게 펴서 치면 안 되고 동그라미, 동그라미 원을 그리고 그리고 도 위에다가 올려놓을 때, 도 위에다 올려놓을 때 여기는 가운도입니다. 여기 뭐 삼익, 영창, 야마와 가마, 가와이, 스타인웨이 이렇게 써있는 요 부분에 요 바로 앞에 여기를 가운도라고 해요. 우선 가운도로 해볼게요. 아, 그리고 우리 학생들 영상 찍어서 보낼 때 선생님처럼 옆에서 찍어서 보내요. 위에서 찍지 마세요. 위에서 찍으면은 손가락을 들었는지 손목이 내려갔는지 올라갔는지 제가 알 수가 없어요. 알겠죠? 옆으로 꼭 찍으세요.
손 모양 우리 다시 점검하세요. 아는 사람도 꼼꼼히 지금 보면은 다시 더 잘할 수 있어요. 동그라미 만들어. 동그라미를 만든 다음에, 그렇죠? 그리고 살짝 벌려요. 살짝 벌려서 나머지 손가락은 이 번 동그라미 했을 때 모양처럼 얘네들은 얘를 따라하는 거예요. 그때 여기를 너무 이렇게 꽉 조여서 있지 말고 편안하게 동그라미를 하고 손목도 느슨하게. 그리고 손목의 높이 정말 중요하다 그랬어요. 몇 번을 얘기했는데 어떤 학생 항상 계속 이러고 있어. 제일, 제일 나쁜 손목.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것만 안 지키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해서 일자로 만드세요. 지금 요 피아노 영상 찍을 때 이 각도가 조금 어떻게 이렇게 해야지 일자로 보이기는 하는데 사실은 제가 이렇게 하면 일자로예요. 이 각도가 조금 나빠서 그렇지 영상의 각도가. 그래서 그렇지 굉장히 높이 떠 있는 상태예요. 지금 이만큼이나 떠 있어요. 거의 이만큼 떠 있는 상태예요. 사실은 요 각도상으로는 잘 보이지 않겠지만 가운데를 동그라미 한 다음에 손목을 높이 올려서 평평하게 손등과 팔등이 손목이 일자가 되게 한 다음에 손가락을 살짝 벌리고 내려놓는 거 기억나죠? 동그라미하고 두 번째 내려놓는 거. 네, 이거 영상 다 찾아서 매일매일 보세요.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이걸 잘해야지 아주 피아노를 잘 칠 수 있는 기본이 돼요. 그쵸? 잘 보이죠? 그런데 이제 이 번이었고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까지 십 번 다 했고요. 제일 중요한 거 지금 시작합니다. 우리가 두 번 치는 연습을 했었어요. 두 번 치는 거, 두 번씩 치는 거. 같은 음을 처음에 칠 때는 힘, 힘을 빼고 굉장히 높은 높이에서 한 번씩 세게 친다고 그랬죠? 끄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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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던지고 쓱 여기 일자를 만들어요. 기둥을 만들라고. 이거 엄지를 하다 말지 말고 기둥을 만들고 도, 그 다음에 레, 쓱, 레, 미. 손목을 올리고 이렇게 이 정도로 올리고 미. 각도를 다시 찾아줄게요. 잠깐만요. 조금만 더 올려야겠다. 그쵸? 음, 다시. 지금 다시 하는 방법입니다. 이거 새로운 거예요. 도, 도. 처음에 칠 때는 세게 쳐. 편안하게 손목을 높이 올린 다음에 갖다 도를 집어던져서 크게 치세요. 그런 다음에 얘를 손목을 쓱 만들어. 여기 손목이 이렇게 동그랗게 될 때까지.
그리고 여기는 각도가 일자야. 세로. 직각이야. 직각. 이렇게 직각이 되게. 하다 말지 말고 직각을 만들으라고. 여기 똑바로 직각을 만들라고. 다시 처음에 손목을 굉장히 높이 올리세요. 이 정도에서 요 정도, 요 정도까지 올려서 여기서 손목을 이렇게 손목 끄덕끄덕끄덕 하다가 손 모양들을 이렇게 만들고 있어야죠. 엄지를 칠 거니까 엄지 모양을 만들고 있어요. 끄덕끄덕 하다가 갔다가 엄지를 갖다 콱 쥐어박아. 쥐어박고 일자를 만든 다음에 다시 힘 빼면서 도. 이게 끝이에요. 다시 일자, 다시 내리고 원상 오면서 도 버리고 다시 힘 풀고. 지금 마지막 장소, 마지막 자리에서 선생님이 손을 이렇게 풀었던 거는 손목을 느슨하게 하기 위한 거예요. 이렇게 힘을 빼라 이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손목 힘 빼는 거. 힘이 있는 학생들은 영상에서 봤더니 여기까지는 잘했어. 그냥 가만히 이러고 있어. 내가 이렇게 힘 빼라고 했는데 그냥 이러고 있어. 이거 잘못된 거야. 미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집어던지고 도, 세우고 내려서 다시 원상복귀하고 도. 그렇죠? 같은 음 도, 도, 레, 레, 버리고 미, 세우고 내리고 미, 버리고. 처음은 세게 던져서 쳐. 파, 일자로 세우고 내리고 원래대로 내리고 그 다음에 파 쳤고 솔, 세우고 내리고 솔, 버리고. 같은 음 도를 네 번을 쳐볼게요. 선생님이 도를 네 번 쳐볼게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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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같은 엄지로 도를 네 번 쳐볼게요. 어떤 모양을 원하냐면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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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레를 네 번 쳐볼게요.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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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도 마찬가지. 미, 미, 미.
미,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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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솔 할게요. 솔 네 번. 솔. 세우고 원상복귀하고 다시 한번 솔. 세우고 원상복귀하고 다시 한번 솔. 세우고 원상복귀하고 다시 한번 솔. 세우고 원상복귀하고. 그렇죠. 이렇게 같은 음 네 번 치는 거예요. 지금, 지금 열한 번째 강의는 같은 음 네 번 치는 강의입니다. 네. 그러면 선생님이 어떤 곡을 하나 칠 건데요. 우리 어, 이거 기억나세요? 도 들어서 도레미파솔파미레도 치는데 도 들어서 갈고리처럼 갈고리 만들어. 이렇게 피지 말라고요. 피지 말고 쫙 들어, 쫙 들어, 쫙 들어서 레. 엄지는 가만히 힘 빼고 나머지 삼, 사, 오를 쫙 들어. 이렇게 삼, 사, 오를 쫙 들으세요. 미, 파, 사, 오를 쫙 들어. 파, 솔. 새끼손가락만 쫙 들어서 솔, 파. 일, 이, 삼, 사를 쫙 들어서 솔, 솔 치고 나서 쫙 들어서 파. 미를 칠 때는 들어서 미, 들어서 레, 들어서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들으세요. 들어서 치는 게 중요해요. 드는 거. 안 들으면 소용없어. 드는 게 제일 중요해요. 들어서 치세요. 네, 지금 우리 네 번 같은 음 친 거와 옆으로 이동해서 도레미파솔파미레 도 친 거, 이것을 활용해서 지금 곡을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먼저 연습을 시킨 거예요. 네 번 치는 거, 같은 음을 네 번 칠 때는 항상 치고 나서 손목이 올라갔다 내려와야 돼. 도, 같은 음 칠 때는. 도레미파솔파미레도 내려갈 때는, 올라갔다 내려올 때는 손가락을 짝짝 들어서 다음 거를 이동할 때 손가락을 짝짝 들어서 쳐주고. 네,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이 작은 별을 쳐볼 거예요. 작은 별, 도도, 솔솔, 랄라, 솔. 이렇게 되죠? 도도, 솔솔, 랄라, 솔. 지금 한 것을 다음 강의에 넘어가서 바로 하겠습니다.